안녕하세요. 북어 나우입니다.
나우님 반갑습니다.
네, 나우라고 하는 이 캐릭터에 대한 정체성이 아직 형성이 덜 됐다라는 걸 알게 됐고, 이제 지기님과 대화를 통해서 찾은 것 같아요. 좀 많이 찾은 것 같아요.
네, 나우는 어떤 친구예요?
책을 읽으면 좀 실천해 보려고 하는 사람? 뭐 당연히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당연한 게 아니더라고요.
네, 대부분 읽고 덮으면 까먹죠.
네, 저도 원래 근데 다 실천하는 건 아니고요. 이 책, 오늘 이제 소개할 책, 이 책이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이 책도 중요하고 또 이 책을 만난 인연이라 그러죠.
네.
타이밍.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좋았었어요. 저 회사에 입사를 해서 좀 적응하는 기간이었고, 의욕은 넘치는데 어떻게 이 에너지를 정말 이렇게 좀 세련되게 잘 이렇게 회사에 이렇게 잘 스며들게 하면서 다 조화를 이루면서 이 유튜브라고 하는 이 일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이 많았던 시기였는데, 이 책을 통해서 지기님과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좀 이렇게 좀 찾은 것 같아요.
저번에도 소개해 주셨는데 왜 제가 이 책만 보시는 거 아니에요?
이 책을 사실 두 번밖에 안 봤고요. <laughs> 첫 번째는 이거 스티커 없이 봤고, 지난주 지기님께서 되게 촬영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저 진짜 많이 봤어요.
<laughs> 네.
왜 이렇게 잘하시지?
네.
왜 이렇게 저렇게 잘하시는 건가? 근데 원래도 잘하시겠지만 이게 잘 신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나를 드러냈을 때 이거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 중에 하나가 정말 책을 이렇게 스티커 붙이면서 보셨더라고요. 내가 준비성이 부족했구나. 준비성도 부족했다. 막 하면서 포스트잇으로 막 붙이고 막,
네. 헉, 어머나, 어머나. 엄청 많이 붙였네요.
막 그랬어요. 결과를 보고 내가 지난번에 뭘 부족했나? 다시 한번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이 책을 좀 내가 제대로 소개를 못했다라는 그런 후회가 많이 남아서 다시 한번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왜 이 책이냐를 생각해 봤을 때 이 책은 좀 저에게는 거울 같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거울이 자기를 보게 해주잖아요. 뭐 잡티가 있으면 없애주고 또 옷차림이 이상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주는데, 아마 근데 유튜브가 아니었으면 이 책을 이렇게까지 열심히 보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니까 뭘 하지?
찍으려고 보셨구나. <laughs> 네.
근데 그 중에서 이게 가장 내가 좀 되게 잘 소화할 수 있는 책이겠구나. 네, 정말 뭐 관심 분야 아닌 책을 하면 너무 어려워, 잘 못하잖아요. 소화가 안 될 텐데 이 책은 거울이라는 면에서 내 삶을 좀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소화를 할 수가 있고 이걸 삶에 좀 적응해 볼 수가 있겠구나. 제가 생각하는 좋은 컨텐츠는 이론이 아니거든요. 정말 생명력을 가진 진짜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뭐 책 몇 줄 읽고 뭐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 작가님이 나와서 얘기하는 게 훨씬 낫고, 또 작가님 영상도 올라와 있고요. 근데 내가 굳이 이 책을 뭐 소개할 필요가 뭐가 있나, 내가 엄청 무슨 거장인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이 책을 소화해서 한번 실천해보고 그걸 결과를 가지고 한번 얘기해보자, 이렇게 좀 접근을 했습니다.
오, 와, 너무 재밌네요.
네.
무엇을 어떻게 실천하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달라진 게 있어요? 이 책을 보고?
이 책을 보고 일단은 이제 목표가 생겼어요. 네, 목표가 생겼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러닝, 네, 러닝을 해보자. 제가 이제 좀 운동은 좋아하는데 러닝은 좀 그동안 하진 않았어요. 걷기라든지 다른 푸시업, 헬스 이런 건 했지만 러닝 좀 힘들잖아요. 숨이 턱턱 막히고 삶을 좀 힘들게 살고 싶지 않다. <laughs> 그동안 너무 좀 나름 고생을 했기 때문에 좀 삶을 너무 이제는 좀 벅차게 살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뛰는 것보다는 걷는 거, 그리고 좀 정적인 운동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이분에게 좀 자극을 받은 거죠.
음.
이분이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매일 러닝을 뛴다는 거예요.
네.
겨울에도 뛰고. 그러니까 겨울에는 안 뛸 수도 있는데 좀 다른 거예요. 추우면 안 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무조건 뛰는 거죠.
어.
그래서 저도 지난번에 첫 번째 촬영 전에 한 5일을 연속 뛰었어요. 뭐라도 할 얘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촬영하려고 뛰었구나.
<laughs> 촬영하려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 유튜브를 찍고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는 게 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책을 솔직히 더 이렇게 두 번씩이나 <laughs> 읽었고, 근데 두 번씩 읽으니까 이제 세 번, 네 번 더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더 애정을 갖게 된 거죠.
네. 음. 아, 네.
이제 유튜브 다 찍었으니까 끝이다가 아니라 그런 이유 때문에, 이거는 읽어야만 해라는 이유 때문에 읽었는데 그 의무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많은 책들 가운데 내가 골랐다, 내가 선택했다 라는 게 첫째가 있었고, 그리고 읽다 보니까 여기서 저 거울처럼 내가 옛날에 이랬는데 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나는 왜 러닝을 못할까? 왜 4시 반에 일어나지 못할까?
음.
나는 왜 목표의식이 없지? 이런 걸 좀 반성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러닝을 뛰는데 이제 처음에 아침에 뛰었더니 회사 생활이 힘들더라고요.
음. <laughs> 네.
너무 피곤해요. 너무. 점심만 되면 아이고, 나머지 오후 시간 어떻게 버티지? 아침에 이제 한 30분 정도를 뛰고 오니까 컨텐츠를 찍고 나서 며칠을 좀 쉬었어요.
네.
<laughs> 예, 내가 컨텐츠 때문에 뛰긴 했는데 이건 아니다.
네.
그러고 나니까 두 번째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 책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해보자. 그때는 이제 급하게 했는데 이제는 정말 제대로 내 페이스대로 해보자. 그래서 저녁에 뛰기 시작했습니다.
음.
저녁에 이제 뛰었는데 처음에 3km 뛰다가 그다음에 5km 뛰다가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한 4km 정도 뛰고 있는데요. 근데 매일 뛰진 못해요.
우와, 네.
이틀에 한 번 정도. 그렇게 지금 이제 그런 목표가 생겼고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목표는 저는 이제 유튜브에 대한 이제 목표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목표가 중요한 것은 우리 결국은 이제 어떤 걸 성취하고 성공하기 위해서잖아요.
음,
그 중에 이제 이 책에도 소개되어 있는데 원싱이라고 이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원싱이라는 책에 보면은 하나를 통해서 다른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하는 그 하나를 찾아야 된다 라는 걸 강조를 하는데, 제가 그 책을 몇 년 전에 읽었었어요.
음.
그리고 정말 공감을 많이 해가지고 그걸 삶에 좀 실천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마침 또 여기에서 그 책이 언급이 되니까 그러면 내가 나에게 그 원싱은 뭐지? 그 생각을 해보니까 유튜브더라고요.
음.
저는 요즘 자기 전까지도 유튜브만 생각하고, 아니요, 유튜브를 안 봅니다.
유튜브만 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보더라도 제 올릴 컨텐츠만 봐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걸 보더라도 이걸 어떻게 우리 유튜브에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측면, 그걸 이제 기획적인 측면도 보고 편집 기술적인 것도 보고 그런 면에서 보는 것이지 자기 전까지.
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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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유튜브 꿈에도 가끔 나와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삶이 유튜브가 지배하고 있다.
네.
근데 유튜브에 지배 당할 때도 있고 또 제가 유튜브를 지배할 때도 있는데 그 중요한 거는 그 원싱이 유튜브인데 그걸 통해서 삶의 만족도가 좀 올라갔어요. 나는 이거라도 잘하는 사람이구나. 예, 예. 다른 물론 잘하는 것도 몇 가지 있지만 지금 나에게 있어서 이건 내가 최고다.
아,
이 회사 안에서는. 예. 그러니까 적어도 이 안에서는 내가 전문가다.
아, 그쵸.
예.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진심이구나.
네.
이것에 대해서 좀 스스로가 잘하고 있네라는 어떤 자존감 이런 게 좀 상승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지금 나우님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처음에는 체험 삶의 현장을 듣는 것 같았어요.
네. <laughs> 아, 네네네.
네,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달리기를 하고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억지로 읽고 그래서 아, 우리의 이 영상의 방향은 어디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네, 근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우리 나우님께서 시작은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이것을 통해서 진심으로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바를 발견하고 원하는 목표를 발견하고 거기 안에서 또 달라지고 변화하는 모습이 느껴져서 이 책이 정말 나우님한테 굉장히 큰 좋은 영향을 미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아, 생각을 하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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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기에 정말 잘 만났고, 사실 이 책을 만난 것도 제가 이 출판사에 들어오면서부터잖아요.
네.
출판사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이 이 책을 담당 편집자를 제외하고는 그렇게까지 또 이 책이 나온 시기가 지금 한 3달 지났으니까 관심을 가질 수 없는데 저는 또 이걸 컨텐츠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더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계속 갖게 됐고, 저는 사실 오늘 촬영 이후에 다음번에도 이 책을 하고 싶다.
아, 진짜요?
예, 예. 저는 약간 지기님과는 다른 게 저는 하나를 좀 깊이 파는 스타일이에요.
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좁아요.
네.
이게 왜냐면 이게 30분 안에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네.
왜냐면 30권의 책이잖아요. 이 안에 30권의 책이 놓아져 있는데 그럼 1분당 한 권의 책을 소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죠.
네.
이 책 안에는 30권의 책이 소개되어 있고요. 그것을 이 리치파카 작가님의 삶에서 경험한 그런 내용들이 이제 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책에 대한 제 생각도 있고 리치파카님의 생각에 대한 저의 생각도 있으니까 관점이 또 두 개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소개할 게 하나, 둘, 셋, 네 개나 되는 거예요. 다음 달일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이번 촬영에만 끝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결국 또 이걸 만약에 컨텐츠로 만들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책에 나와 있는 30권의 책은 내가 다 읽어서 소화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리치파카 작가님, 혹시 이거 보고 계신가요?
<laughs> 네.
여기 작가님의 찐팬이 있습니다.
아, 네.
작가님의 책을 보고 인생이 바뀌고 있는 현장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리치파카님 초대해서 좀 대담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대답을 나눠야겠네요. 이 책은 부자들의 서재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나우님도 부자가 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면 부자가 되려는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네, 저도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근데 그 꿈을 목표를 가진 게 한 2년 정도 전부터예요. 그 전에는 많이 좀 부정적이었어요. 그냥 뭐 나 살 정도만 벌면 되지. 그래서 늘 좀 급급했달까요? 좀 우리가 소위 쪼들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때 필요한 돈 정도의 양을 갖고 사는데, 그래서 자녀의 양육에 대한 책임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커가고, 아, 지금의 수준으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내가 부에 대해서 갖고 있던 인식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2년 전에 목표 설정을 이제 다시 합니다. 그래서 3개년 그 목표도 세우고 또 한 7년 뒤에 더 큰 목표도 세우면서 이렇게 돈, 부자에 대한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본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런 부분에서 또 여러 가지 책들을 읽었죠. 경제경영서, 자기계발서 읽으면서 이제 좀 구체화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책에 소개됐던 책들, 부자에 대한 책들 중에 제가 읽은 책들도 좀 있었는데, 챕터 2가 부의 힘이거든요. 근데 이 부의 힘에 소개됐던 책들은 제가 또 안 읽었어요. 희한하더라고요. 여기 6권의 책을 소개했는데 다른 파트는 제가 많이 읽었는데 진짜 부에 대해서 더 잘 소개한 책들은 내가 덜 읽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아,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